<laughs> 양이가 이렇게 평상 위에 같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<laughs> 아가 <laughs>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라서요. 산동네에 또 올라왔는데 그동안에 벌써 물이 많이 들었어요. 이렇게 보면은 라인이 다 생기고 날씨가 이제 부산에는 그렇게 막 기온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곳은 아닌데 다음 주 수요일, 그러니까 12월 초죠. 그때쯤 되면은 기온이 영상 1도, 영하 1도 뭐 이렇게 떨어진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가고 다음 주는 제가 와가지고 얘네들을 이제 안으로 다 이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. 피카소, 피카소, 뒤태를 보이고 있는 피카소. <laughs> 아, 하양이 너 오랜만이야. 소심이 언니야. 소심이 언니야. 하양이. 새로 나가야 될 또 이제 많이 살았습니다. 저 뒤에 제가 아파요. 치즈양인데 아마 치주염이 왔네. 아, 쟤 아니네. 쟤는 아픈 아가 아니고, 아픈 애는 그 위에 올라가 있네. 얘네, 얘. 여기 얘가 지금 치주염이 와가지고 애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약을 드디어 먹였어요, 제가. 캣마트 가니까 약 타 먹인다니까 이제 국물이 있는 그런 리얼 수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다가 약도 좀 타고 리얼 수프 두 개에다가 그래서 데펴서 줬더니 먹었는데 덜 먹었나? 이게 이제 금동이가 또 뭘 먹고 있네.
쟤는 치주염은 굉장히 아프대요. 그래서 베타글루칸, 제가 유튜브를 이제 검색하다가 치주염에 좋다는 베타글루칸 큐텐자임, 그 다음에 어려운 뭐 그런 약 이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약을 좀 사다가 주면은 아마 된다고 하니까, 좀 낫다고 하니까, 그러니까 이 노지에는 보면은 요즘은 양이들이 없는 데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눈에 보이면은 또 마음이 아파서 그래도 물이 많이 들었죠. 얘는 또 이렇게 살아났어요. 이렇게. 아이고 예쁘다. 아니 살아나고 아마 다음 주에는 와서 제가 이제 다 이제 실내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. 이 남구청에서 이제 1년에 봄, 가을에 얘네들 중성화 하러 나와요. 쟤도 왔네. 얘가 아마 또 새끼 가진 것 같아요. 얘가 이게 포획틀에 잘 안 들어간대요. 얘도 까망이도 있고, 제가 여기 있으니까 얘네들이 밥 먹으러 오는 애들이 아마 20마리 좋기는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밥을 담아 놓으면은, 금동아, 얘 금동이 많이 컸죠? 하양아, 아유 예뻐 하양아. 얘가 잘 안 나오더니 요즘은 또 오네. <laughs> 아, 까망이가 많아 여기. 까망아. <laughs> 여기도 있고. 아, 그래 다 좋은데, 예전에 요 형제들이 많아. 얘 형제들이. 예전에 소심이 엄마가 치주염으로 갔는데, 마음이 참 많이 아팠죠. 근데 걔가 가고 나니까 또 다른 치주염 아이가 또 와가지고 치주양이가 이게 제 마음을 또 괴롭히네요. 여기 적토마, 얘는 적토마, 엄마는 여기 있지요. 엄마는 여기 있고, 적토마 새끼를 제가 자구를 떼서 따로 이렇게 해줬어요. 아가, 아 예뻐, 아가, 아가. <laughs> 얘 형제들이 몇 마리 돼요. 네, 많이 자랐어요. 네.
중성화한 애들도 있고 가을에 중성화한 애들도 있고 포획틀에 안 들어가는 애들은 못 해주고. 예쁘죠? 얘가 또 이름이 많이 자랐죠, 얘도. 얘가 이제 입고로 이렇게 아주 멋지게 한아름 이렇게 있고. 근데 얘네들이 이제 아무래도 노지다 보니까 물을 오늘 좀 주고 갈까? 이제 마지막으로 물을 좀 주고 가야 될 것 같네. 많이 건조하네. 여기 라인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생겼는데 아침 저녁으로 여기 산동네라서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많이 나요. 주택가 보다가. 얘도 한껏 이렇게 아무리고 있네요. 보자. 아이고, 이 나뭇잎이 안으로 들어가고. 아, 예뻐. 아, 예뻐. 예쁘죠? 예. 회색이 종자 아이들이 이렇게 또 있어요. 얘도 회색이 까망이 말고 제 말이야. 회색이 새끼. 바람이 좀 불어 여기. 그래서 다음 주는 안으로 다 이제 들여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. 이제 오늘 제가 쉬는 날이라서 올라와 봤어요. 아, 예쁘다. 얘들은 화제는 아무래도 노지에 두면은 아주 색감이 많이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종류예요. 하영아, 하영아. <laughs> 이거는 개똥쑥인데요. 제가 말렸다가 이렇게 지금 사용 안 하는 방이에요. 여기다가 이렇게 들여놨어요. 이 개똥쑥이 좋다고 해서 제가 말려서 이렇게 집에 갖고 가서 이제 들통에다가 끓여가지고 이제 샤워할 때 이제 하면은 아주 향이 좋더라고요. 근데 여름에 개똥쑥은 향이 그렇게 짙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가을에 말려서 이렇게, 예, 그래서 이렇게 말려뒀습니다.
이제 다음 주가 되면은 기온이 또 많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이제 물이 이제 마지막 물이 되겠죠. 너무 이 노지다 보니까 이제 건조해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주고, 여기는 파리가 막 이렇게 하고 물을 이제 이렇게 주고, 아이고, 이 노지에 두니까 이제 팔랑이들이라든가 뭐 벌레들이 이 흙 속에도 보니까 벌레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약을 좀 흙이 흠뻑 젖을 정도로 약을 좀 쳤어요. 노지니까 아무래도 이 무방비 상태죠. 이런 데는 다 장단점이 있다고 봐야 돼요. 근데 다육이 키우기에는 옥상이 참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여기는 물이 이렇게 약합니다. 물이 좀 세야 되는데, 그래도 부산에는 날씨가 크게 추운 날씨가 그렇게 없어요. 그래서 오히려 봄이 되면은 많이 춥습니다, 여기는. 그래서 예뻐. 예뻐, 예뻐. 아, 예쁘다. 아, 그래서 이제 아, 예뻐. 그 요즘에는 취업을 하려 하니까 60세가 넘어가니까 잘 써주려고 하지를 않는다고 해요.
그래서 갈수록 사는 것도 힘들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50대까지는 그래도 50대 중반? 50대 중반까지는 취업을 그나마 할 수가 있는데 60세가 넘어가니까 그렇게 막 달가워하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돈벌이를 나가고 있는데 정말 산다는 게 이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산다는 그 자체가 수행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느껴본 바에. 그래도 뭐 열심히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저보다 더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. 아유, 그래도요, 제가 유일하게 이제 힐링하는 게 다육이 쳐다보는 건데, <laughs> 아, 고민입니다. 여기도 이제 공원이 조성이 된다는 말이 있는데, 공원이 조성이 되면은 그래도 뭐 고양이들한테는 다행이죠. 그래서 이제 비켜달라고 하면은 또 이제 이사를 가야 하는데, 아, 어디로 가야 되나. 주택 옥상이 좋기는 한데, 취미를 가지려면은 투자를 또 많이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, 아, 예쁘다, 이거. 이거 예쁘죠, 이거? 이거 아주 날씨가 추워지니까 예뻐져요. Lovely Rose, Neon Light, 요거 Neon Light, Purple Delight. Purple Delight가 아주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병치레도 크게 안 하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자. 견반민금이 아주 멋진 모습은 이제 가고, 가지가 남은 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이제, 아, 요거는 입구들이에요. 이렇게 그렇게. 아이고, 그래도 날씨가 추워지니까 예쁜 모습이 좀 나와요. 물도 들고, 이렇게 물을, 얘는 철화인데 철화도 다 보내고 얘 하나 남았어요. 이게 너무 또 건조하면은 또 흰 깍지가 생기니까, 이게 다육이도 엄청난 공부를 해야 되더라고요. 물론 예쁜 다육이를 본다는 거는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아요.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물이 너무 약해서 이렇게 이제 올해는 마지막으로 이제 물도 좀 주고, 안으로 들여놓으면은 물은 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줄 수 있으면은 이제 날씨가 따뜻할 때 물을 좀 주고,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더위에 다 보냈지만, 이제 그래도 남아있는 다육이들 보면서 여러분께 또 함께 했습니다. 제가 또 시간이 되면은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물이 너무 약해. 아. <laughs>